도라 제니 들어가. 밥 주고 올게.
안녕하세요. 김집사입니다.
나오면 안 돼요.
밥배달 나가는 집사를 배웅해주는 또리와 제니.
들어가 있어.
사랑스런 아이들을 뒤로하고 사랑하는 길아이들에게 향합니다.
갔다 올게. 시도야.
1호점 시도는 매일 나와줍니다.
맛있게 먹어. 갔다 올게.
2호점 수비도 매일 만나서 고기 반찬 먹고 있어요.
수박. 얼른 차 조심해서 다녀야 돼요. 우리 집이 잘 이겨주니까 너무 고맙네.
1, 2, 3호점에는 고정 밥자리가 있어서 언제든 사료와 물을 먹을 수 있습니다.
이모가 다 먹을 때까지 있어줄게. 천천히 먹자.
시도와 수비 외에도 여러 아이들이 있는데 영상에 다 담지를 못했네요. 4, 5점 아이들도 추운 겨울 잘 이겨내주고 있어요. 낮에 먹을 사료와 물을 몰래 두고 갑니다. 아진이와 이용이도 추위 속에 잘 있어줍니다. 대견한 아이들이지요.
얼른 먹어요.
사람더러 겨울이 끝날 때까지 추위 속에 길에 살라고 하면 하루라도 살 수 있을까요?
일단 많이 먹고 좋은 데 있으래.
저는 한 시간도 못 살 것 같습니다.
많이 먹어.
신사와 노랑이 정안에도 추위 속에 씩씩하게 밥 기다리고 살아줍니다.
많이 먹어라. 예삐야, 예삐야.
6호점 핑크와 예삐 커플도 싸움 이후 안정을 찾고 밥자리에 출석해주고 있어요.
엄청 걱정했다고. 세상에 얼마나 고생했는지 몰라. 할미야, 할미 왔나?
밥배달 종착역 7호점에 도착했습니다.
많이 춥지?
밥 기다리는 아이들이 하나둘 집 앞에 옵니다.
들어와서 불 좀 쬐.
밥 기다리는 동안 추울까 전기 히터도 켜놓았어요.
응, 조금만 기다려. 밥 줄 거야. 들어와서 불 쐬고 있어. 머루도 왔어. 아, 달에 왔네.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하고 있는 밥 배달.
조금만 기다리라. 밥 줄게.
이렇게 기다리니 무조건 와야 합니다.
방에 계세요.
콩짱 내나 삼남매는 방에서 잘 지내고 있어요. 할미네, 고여사네, 머루 다래네, 욕심이 미나 5그릇 챙겨서 매일 가져다 줍니다. 동네 싸움꾼 욕심이는 뒤편 밥자리에 겨울집에서 편히 지내고 있어요.
많이 먹어라. 싸우지 말고.
겨울철 고정 밥자리들은 사료 소비가 많습니다. 아이들이 수시로 먹고 갑니다. 항상 떨어지지 않게 사료 비축을 하고 있어요. 습기 차지 않게 밀폐 용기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밥주니 똥 산다고 난리여서 집 밖에 화장실도 2개 놓았습니다. 저렴한 모래 쓰다가 아이들 건강 생각해서 세일하는 좋은 모래를 구입해서 쓰고 있습니다.
6kg 세포 반값 할인해서 34,000원, 한 달에 2번을 시킵니다. 화장실이 총 3개입니다. 백수 3남매는 밥 드시고 열심히 놀고 있네요. 외출냥이들이라 하루 만에 집이 더러워져 매일 쓸고 닦고 제일 일이 많은 곳이 되었습니다. 화장실 모래에 냄새 방지 제품도 뿌려서 사용합니다. 오가는 사람들이 냄새 난다고 해서요. 바깥 화장실에도 아이들이 볼일을 많이 봅니다. 이쪽에 있는 머루 가족들, 고여사 가족들이 사용합니다. 여러 아이들이 쓰는 화장실이라 청소, 소독제도 매일 뿌리고 있어요. 아이들이 아프면 집사는 감당할 수 없기에 조금이라도 부지런을 떨고 있습니다. 밖에 있는 두 번째 화장실도 집사 집 옆에 있기에 깨끗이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날 배고프지 말라고 사료도 가득 채워놓고요.
밥 먹으러 왔어요.
안 그러면 골목에 나와서 기다리고 있고 사람들의 시선이 좋지 않습니다.
응? 밥 먹으러 왔어. 밥 줄게. 응. 밥 많이 있어. 밥 많이 먹어.
깨끗한 물 끓여서 부어 놓아요. 밤에는 얼지만 낮에 햇볕이 오래도록 들어서 아이들은 언제든 물을 먹을 수 있습니다.
깜상아.
고여사의 아들 깜창이 늦게 와서 고기 반찬 챙겨주고 있습니다.
깜상아 고기 먹어. 깜상 이리 와. 깜상. 깜상 뭐. 먹어 먹어.
이렇게 밥배달의 밤은 깊어만 가고
우리 착한 깜상이 고기 많이 먹어라.
집사의 밤 시간은 너무도 짧기만 합니다.
깜상이 매일 오더니 요새는 왜 자주 안 오노?
그리고 골목길 똥 치우러 갑니다. 밥 먹는 아이들이 위에서도 내려오고 올라도 가기에 여기저기 골목에 똥을 싸놓아요. 매일 치워야 공존이 가능합니다. 무섭지 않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되어요. 아이들 먹은 그릇도 깨끗이 씻어 놓았습니다.
한파 속에 물이 얼어서 안 나올까봐 가득 받아놓고요. 엄마도 안 계신 집에 3년간 고양이들을 모셔놓고 밖에도 밥을 주고 혼자 할 일이 많은 곳입니다. 내려가기 전에 콩이 약도 먹이고 있어요. 기관지가 안 좋은 콩이는 병원약을 거부해서 신약을 먹이고 있는데 효과가 있습니다.
콩이 약 먹자. 콩이 약 먹자. 내가 잠깐 기다려. 내가 잠깐 기다려 줄게.
신약은 길아이들도 잘 먹어서 허피스 구내염에도 차도가 있어서 먹이고 있어요.
내가 언니 약 먹고. 언니 약 먹고. 츄르 줄게요. 기다리세요. 츄르 줄게. 줄게. 벌써 12시가 다 돼갔네.
오자마자 밥 주고 청소하니 12시가 다 되어가네요. 우리 구독자님들 올 한 해도 큰 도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야, 푹 자. 밖에 추우니까 나가지 말고.
1호에서 7호점까지 아이들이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모든 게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입니다.
콩이도 밖에 나가지 말고. 짱이도 집에서 푹 자라. 엄마 들어오면 엄마 왔어요 해주고.
2023년에도 항상 건강하시고 웃는 일만 가득하시길 소망합니다.
내일 올게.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